혹시 전설의 방패를 찾고 계신가요? 애플 2024 맥북 프로 16 M4는 디자인, 성능, 편의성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완성형 노트북입니다. 이 제품은 묵직한 신뢰감을 주며 작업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Artlist.io.
특히 그래픽 및 전문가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무거운 프로그램을 여러 개 띄워도 버벅임이 없고 팬 소음이 거의 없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키보드의 타건감은 부드럽지만 명확하며 스피커의 음질은 풍성하고 저음과 공간감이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16인치의 크기와 무게는 데스크톱 대체용으로 충분하며 알루미늄의 견고함 덕분에 안정감이 있습니다. 가격은 부담스럽지만 10년을 함께할 수 있는 장기 투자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점에서 애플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빨간색 하트 내돈내산이라는 표현처럼 이 제품은 소비자에게 큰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